자, 모의고사 이십이 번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네? 자, 이십이 번인데 뭐 보자. 뭐 점 사각형부터 한번 좀 먼저 그릴게. 그러면 얘가 같게. 자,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C. 얘랑 얘가 평행하게끔. 자, 일단 이렇게 나왔고 A 점이 지금 영 콤마 삼, B가 지금 마이너스 오 콤마 마이너스 구, C가 사 콤마 영. 자, 우선은 너희 빨간색으로, 아, 뭐 색깔 펜으로 평행선에다가 좀 표시를 해줘. 자, 도형에서 평행선이 나온다. 그러면 우리는 항상 평행선이 나온다. 그러면 우리는 닮음을 생각하는데 닮음을 어떻게 생각하냐면 구간 비가 일정하다. 구간의 비가 일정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럼 일단 한번 보자. 문제를 보니까 어, A부터 C까지 거리가 삼과 사만큼의 길이가 차이가 있으니까 얘가 오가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당연히 오가 됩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A, B의 길이가 어, 오에서 오 빼니까 오의 제곱, 음, 마이너스 구에서 삼을 빼니까 십이의 제곱. 그래서 오 대 십이 대 십삼이죠. 그래서 여기가 십삼이에요. 됐지? 자, 그럼 끝나는 게 뭐냐면, 자, 여기가 지금 B로부터 A까지의 길이가 십삼이고 모르는 점으로부터 A까지 길이가 오잖아. 그럼 여기로 다시 넘어왔을 때 평행선에 의해서 나눠지는 모든 것들이 십삼 대 오로 닮은 비를 가져갈 거야. 이거는 평행선이기 때문에 구간비가 일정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얘가 오 갔으니까 얘도 오 가져가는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십삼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십삼인 거야. 알겠니? 자, 그러면 문제를 좀 다시 해석을 하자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B의, B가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구고 C라는 점이 사, 영인데 요 점을 P라고 잡았을 때 P는 몇 대 몇으로 외분한 점이에요. B에서부터 C까지. B가 얼마큼 가? P까지 십삼만큼 가고 C가 오만큼 가죠. 십삼 대 오로 외분하는 점.
P 이렇게 된 거야. 끝났죠? P는 외분했기 때문에 빼야지. 십삼에서 오를 빼니까 팔분의 팔분의. 자, 이렇게 먼저죠. 그래서 오십이, 영, 마이너스 이십오, 마이너스 사십오. 그거를 지금 빼라고 하는 거니까, 빼라고 하는 거니까 얘가 플러스, 플러스가 되는 거지. 답은 팔분의 칠십칠, 팔분의 사십오. 오케이? 자, 평행선이 나왔다고 해서 함수 평행선으로 가면은 좀 많이 골치 아파요. 일단 평행선이 나오면 일단 우선 닮음으로 좀 생각을 해봅시다. 자, 넘어갈게요. 자, 넘어가서 어 정리할 사람 정리하시고, 뭐 질문 있어요? 음. 자, 이십오 번. 이십오 번은 오늘 내가 알려준 거기 때문에 아마 너희가 좀 받아들이는 거는 괜찮을 거야. 자, 얘들아, 세 직선 y는 이엑스라는 거랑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라고 하는 선이 y는 엠엑스 플러스 오라고 하는 직선. 근데 m은 양수더라. 둘러싸인 사, 사, 어, 도형이 이등분 삼각형인데, 자, 그림도 저도 똑같이 그릴게요. 우와, 씨. 선도 못 그려, 선도. 자, 얘는 올라가는 그래프 이렇게 그렸고, 자, 얘는 내려가는 그래프 이렇게 그렸는데, 자, 봐봐. 하나 물어볼게, 얘들아. 요 두 개의 사-, 두 개의 직선이 무슨 관계에 있어? 수직이라고 봐야 되죠. 왜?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오케이? 수직. 자, 그 다음에 얘가 오, 이렇게 지나는 뭐 선이 있는데, 자, 그럼 나는 지금 이렇게 둘러싸인 이 삼각형이 뭐라는 뜻이야? 문제에서는 얘가 이등분 삼각형이라고 했거든? 근데 얘가 무슨 삼각형? 직각 이등분 삼각형. 오케이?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문제를 좀 잠깐 보자. 자, 그랬을 때 엠엑스 플러스 오라고 하는 것이 뭐냐라는 거거든? 자, 그래서 나는 뭘 할 거냐면, 자, 봐봐. 직각 이등분 삼각형이야. 어허, 요거 생각해봐야 돼. 얘를 수직으로, 아, 각을 이등분 딱 했을 때 얘가 수직이죠.
즉 나는 얘를 구하기보다 일단 얘랑 얘의 각 이등분 되는 점, 선을 구하고 싶은 거야. 이 빨간색 선. 그러면 이 빨간색 선에 뭐를 알면, 이 빨간색 선에 뭐를 알면, 뭐를 알면, 기울기를 알면 이 빨간색 선과 내가 구하고자 하는 이 m값의 관계가 또 뭐다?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접근하는 거야. 자, 그래서 봐봐. 오늘 배운 거야. 자, 요 직선과 요 직선의 수직이 되는 수직, 아, 수, 뭔 소리야. 각 이등분이 되는 방정식 총 몇 개? 두 개가 되는 게 정상이야. 그치? 근데 봐봐. 아까도 얘기했지만 빨간색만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도 나올 수 있겠죠. 그치? 각 이등분선은. 근데 내가 이건 이 노란색 선은 필요해? 필요하지 않아? 안 필요해. 안 필요해. 자, 그냥 접근하자. 다 일반형으로 바꿔줄게요. 얘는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영. 자, 얘는 이 곱해서 x 넘어간다. 그래서 x 플러스 이와이는 영. 됐지? 자, 이렇게 바꿔준 이유가 어떤 임의 한 점으로부터의 거리가 어떤 놈들이야? 같다. 얘를 뭐라고 둔다고? x, y. x, y로부터, x, y로부터의 거리가 서로 같다. 자, 해보자. 루트 오분의 x, y라고 했으니까 그냥 이거 쓰, 쓰면 되겠죠? 이엑스 마이너스 y 루트 오분의 그냥 그대로 절대값 x 플러스 이와이. 어, 분모가 어차피 똑같으니까 얘들아 얘네들이 똑같은 거지. 자, A, 절대값 A랑 절대값 B가 같다라고 했어. 어떻게 두라고? 둘 중에 하나를 고정. 이엑스 플러스, 아, 이엑스 마이너스 y 고정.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는 플러스 마이너스를 붙여주고 이렇게 됐지? 자, 그러면 이제 계산 좀 하자. 플러스라고 생각하면은 x가 넘어가면 x가 빠지니까 첫 번째 거는 x, 얘가 플러스 이와이가 넘어가서 마이너스 이와이가 되니까 마이너스 삼와이는 영 이게 나오고, 두 번째 마이너스 x가 넘어가면 플러스 x가 되니까 삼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가 넘어가면 플러스 y가 되니까 플러스 이와이가 되니까 플러스 y는 영. 자, 됐지? 자, 누구, 누구, 누가 빨간색 선이야? 다시, 얘는 일 번의 기울기는 넘어가서 삼으로 나눈 거니까 삼분의 일이고요. 이 번의 기울기는 넘어가면 얘가 넘어가는 거니까 마이너스 삼이네. 그치? 자, 누가 빨간색 선이죠? 얘라는 거지. 오케이? 끝. 자, 요놈의 기울기가 뭐라고? 마이너스 삼. 그러면 이놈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삼과 m이랑 곱했을 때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 음. m은 삼분의 일이 되겠다. 이렇게 되는 거지. 뭐 그래서 뭐 십이, 십이 곱하기에, 아, 아니다. 어, 답은 삼분의 일. 일 번. 야, 이십육 번 풀었어? 이십육 번 개어려운데? 이거 풀었다고? <laughs> 풀었어, 안 풀었어?
측정은 안 해요.
어?
측정은 안 해요.
아, 채점 안 했어? 아, 답이 이십이야. 야, 이거 개어려운 거야. 자, 이것도 할게요. 이십육 번. 자, 이십육 번은 별 세 개. 이거는 진짜 어려운 문제야. 그래, 좀 생각을 좀 많이 해보자. 자, 일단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이다 라고 하는 원이 있고, 자, 너희는 일단 요거 네모값 좀 쳐볼래? y는 m의 절대값 x. 너희가 절대값 함수를 많이 다뤄보지는 않았, 않았지만 내가 몇 번 언급한 적은 있거든? 만약에 요게 에프엑스인데 이렇게 생겼어. 그러면 절대값이란 거는 무조건 무슨 값을 가져? 양수값을 가지지. 근데 얘는 함수값이 얼마야? 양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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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얘는 음수지. 그러니까 이 점 대신에 어떻게 올라가? 얘가 마이너스 삼이야. 절대값 마이너스 삼은 삼으로 올라가잖아. 자, 여기 있는 점은 똑같이 올라가겠죠. 얘도 똑같이 올라가. 얘도 똑같이 올라가. 그래서 얘가 이렇게 되는 거야. 얘가 없어지고. 오케이? 자, 근데 얘가 어떤 꼴이야? 일차함수 꼴이지. 그럼 얘는 이차함수니까 이렇게 그렸다 쳐. 얘 일차함수거든? 그냥 기본적인 거 이거 하나 그릴게. 자, 그러면 얘는 양수 괜찮아. 얘들이 문제지. 얘들이 어떻게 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V자라고 생각하면 돼. 알겠니? 자, 그러면 좀 집중해봐. 내가 그림을 그릴게요. 자, 얘가 일 콤마 삼이고 얘가 루, 반지름이 루트 이라는 거잖아. 그치? 자, 일 콤마 삼.
일. 자, 근데 원이 그러면 어떻게 그려져? 요 길이가 지금 일이거든? 루트 이가 일보다 커요, 작아요? 아, 크지 않아? 크지 않아? 그치? 그래서 얘가 원이 요렇게 좀 얘를 넘어갈 거라는 거지. 이렇게 그냥 그릴게. 오케이? 됐니? 자, 그러면 봐봐. 이제는 난 얘를 그릴 건데, 자, 얘가 일단은 원점이 일단 기본 베이스거든? 원점? 엠엑스면은 기울기가 m이고 y좌표는 영인 거잖아. 그치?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게 맞아. 자, 그리고 그러면 얘가 이 원이랑 두 점에서 만나려면 안 되는 것부터 찾아봐야 돼. 그러니까 안 되는 거를 찾아본 다음에 그거보다 크다, 작다, 같다 이렇게 해주는 게 좋거든. 자, 어떨 때가 안 되냐면 얘는 V자다, V자. 요렇게 되면 안 될 것 같아. 이렇게 하고 이 각만큼 똑같이 올라가는 요거 있죠? 요거. 자, 얘가 이 빨간색 선과 몇 개의 점에서 만나? 하나, 둘, 세 개지. 자, 근데 얘가 어떻게 되면, 얘가 벌어지게 되면 얘도 똑같이 벌어지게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때 이, 이 접하는 순간보다 벌어지게 되면 어떻게 돼? 두 개밖에 안 만나는 거죠. 또, 오케이? 자, 마찬가지로 하나만 더. 펜. 자, 그러면 얘가 막 벌어졌어. 이렇게 막 벌어졌다? 근데 어느 순간까지? 이렇게 되는 순간보다는 알겠죠? 자, 이렇게 됐을 때 뭐야? 딱 한 개의 점에서 만나는 거잖아. 그래서 안 만나. 오케이? 요겁니다. 요거예요. 자, 그러면 보자. 자, 우리는 이 노란색이든 보라색이든 얘를 그냥 이쪽에서 하나 생각하고 이쪽에서 요것만 생각하자는 거야. 오케이? 얘는 생각하지 말자는 거지. 이쪽으로, 그러니까 음수일 때는 한 점에서 만나는 거 이렇게, 양수일 때 한 점에서 만나는 거 이렇게 생각하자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보자. 나는 y라고 하는 것을 케이엑스라고 둘게. 어차피 원점 지나는 거니까. 그래서 얘를 여기다 집어넣을 수 있겠지. 그래서 우리가 집어넣어서 생각해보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케이와이, 아, 케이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이가 되는 거고, 다 전개해볼게요. 다 전개했을 때 뭐 귀찮긴 하겠지만 그래 뭐 x제곱으로 묶이는 게 k제곱 플러스 일이 될 거고, 어, 여기서 이 마이너스 이 얼마냐? 마이너스 육 케이. 그러면 마이너스를 묶어서 마이너스 이로 묶어서 얘는 일, 얘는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삼 k x 일, 구. 그 다음에 얘도 더하기 십이니까 십 빼기 이니까 플러스 팔. 이렇게 되죠? 자, 우리는 뭐만, 뭐만 구하면 돼? 접하게 되는 기울기만 구하면 되는 거죠. 접하게 되는 기울기. 오케이? 자, 접하게 되는 기울기 빨리 구할게. 어떻게? 판별식 d는 사분의 d는 영. 삼 케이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k 제곱 플러스 일. 그게 접하게 되는 이렇게 구하자는 거야. 자, 그럼 여기서 그냥 이번에 좀 빨리 계산 좀 할게. K 값이 마이너스 칠과 일이 나옵니다. 마이너스 칠과 일이 나와요. 자, 그럼 봐봐. 여기서 m 값이라고 하는 것은 양수라고 하지 않았어? 뭐 상관없네요. 자, 이 m 값은 절대 상관할 게 없는 게 얘가 지금 뭐 칠 엑스가 되든 마이너스 칠 엑스가 되든 어차피 얘는 칠 엑스 그래프고 얘는 마이너스 칠 엑스 그래프거든. 내가 반으로 톡톡 잘랐을 때 걔네들이 합쳐진 거야. 그러니까 음수라는 게 전혀 상관이 없어. 그럼 봐봐. 이 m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 뭐만 되면 되냐면 이놈이랑 이놈만 되면 되는 거거든. 자, 이거의 기울기는 칠이죠. 얘가 마이너스 칠이니까 얘가 칠인 거 아니야. 그리고 얘가 일이겠지. 즉 어느 사이에 m이라는 것은 일과 칠 사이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 이거지. 자, 문제 보니까 얘가 그냥 그냥 에프엑스라고, 어, 이차 함수는 에프엑스라고 한 거고 일차 함수를 지엑스라고 한 거네요. 그 여기를 지금 A라고 한 거고 여기를 B라고 한 거고. 그쵸? 자, 또 문제를 보니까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은 그냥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오라고 한 거고, 어, 마이너스 오라고 한 거고, 지엑스라고 하는 것이 x 플러스 삼이라고 한 거네. 자, 얘들아, 지금 일단은 너희가 좀 그림을, 그림이 나온 것 같은 경우는 너희가 좀 봐줘야 될 게 좀 많아. 왜냐면 이제 생각이라고 하는 게 이제 어 그림 그려져 있으니까 너희가 어디다 점 찍어야 될지를 너희가 파악해봐야 되는 거거든. 자, 나는 뭐냐면 여기 위를 돌아다니는 어떤 무수히 많은 점들 중에서 그 점으로부터 A, 그 점으로부터 B의 길이가 같아지는 놈 찾고 싶은 거야. 그럼 이 그림에서는 당연히 한 이쯤에 있겠죠. 얘랑 얘랑 길이가 같아지는. 그치? 없을까? 이제?
내가 그림을 좀 반토막 내서 그렇지 이 위에도 뭐 있을 것 같은데. 요렇게 요렇게. 그쵸? 뭔가 있겠지? 그러니까 얘도 어차피 값이 두 가지가 나온다는 거야. 그런 맥락을 좀 눈에서 파, 어, 문제 속에서 파악해주면 좀 좋겠어. 이게 보이고 안 보이고가 중요해. 얘들아, 우리가 수학에서 어떤 답이 두 가지가 나왔다? 근데 그런 거 있잖아. 이거는 문제랑 좀 별개인데, 뭐 어떤 길이가 이십인데 내가 x만큼 자르고 x만큼 잘라서 이렇게 올렸어, 올렸어. 뭐 이렇게 했을 때 x값이 어, 뭐 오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 뭐 십삼이 나오는 경우도 있었어. 자, 누가 답이야? 누가 답이야? 오죠. 왜 십삼은 왜 안 되는 거야? 어, 이십을 넘겨서 그런 거지. 그치? 그러니까 약간, 약간의 이제 답에서도 왜 안 되는지, 얘는 왜 안 되는지 이런 것들 좀 파악해봐야 되는 거야. 자, 그럼 얘도 한번 보자. 그럼 나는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얘들아 봐봐. 에프엑스랑 지엑스, 이차 함수랑 일차 함수가 지금 만나서 생긴 교점이 A, B잖아. 그러면 무슨 말이야? 얘네들이 같다라고 해서 해로 나온 게 A점과 B점의 X좌표가 되는 거지. 맞니? 그래서 바로 하자. x제곱 넘어가서 마이너스 이엑스 넘어가서 마이너스 팔은 영. x값은 음, 음, 사와 마이너스 이네요. 오케이. A라는 점은 당연히 왼쪽에, 아, 왼쪽에 보이니까 마이너스 이 콤마 여기다 집어넣을게요. 마이너스 이 콤마 일. B라는 점은 사 콤마 집어넣었더니 칠 이렇게 되네요. 오케이? 여기서 따라하니? 음. 자, 그럼 이제 또 뭘 할 거냐면, 어, 여기서 이제 풀이 방법이 두 가지야. 두 가지. 왜 두 가지냐면, 그냥 너희가 단순히 여기를 A, B라고 잡아가지고 얘랑 얘, 얘랑 얘 거리가 서로 같다라고 해서 푸는 거리 구하는 공식 있죠. 그렇게 풀어도 상관없어. 근데 오늘은 우리가 뭘 또 배웠냐면, 요건 필요 없으니까 좀 지저분하니까 지울게. 자, 우리가 얘가 뭐, 뭐냐면 이 선과 이 선에 지금 이걸 구할 수 있을 것 같거든? 요거? 즉 무슨 말이야? 자, 얘가 직각, 아 직각이 아니고 얘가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그럼 이등변 삼각형에서 지금 내가 수선을 그려서 얘를 지금 지난다는 거는 이 점이란 게 무슨 점이죠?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그치, 중점이 되는 거지. 자, 이 중점으로부터 어떻게? 이 선에 대한 기울기에 수직이 되는 게 지금 여기 위에 있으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난 그렇게 좀 접근할게. 다시, 다시. 자, A하고 B, 여기 P라고 하는 삼각형이 지금 이등변 삼각형인데 내가 지금 기울기가 수직으로서 지날 때 중점을 지나게 되면 얘를 지날 수밖에 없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야. 그래, 자, 그러면 지엑스라고 하는 게 지금 기울기가 일이니까 요 놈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이고요. 무조건 무슨 점이 지나? A하고 B의 무슨 점? 중점이 지나. 그러면 두 개 더하면 이에 일, 두 개 더하면 팔에 사. 됐죠? 자, 뭐가? 이 주황색. 주황색이. 그래서 y는 마이너스에 x 마이너스 일에 플러스 사, 즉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오라는 값이 나오지? 자, 해보자. 어떻게? 얘가 누구랑? 요놈과 겹쳐지는 거. 그렇잖아? 주황색 내가 만들었지? 이차함수 위에 있다고 했으니까 이차함수 가져와야지. 얘랑 서로 같다. 에프엑스, 아, 이거 그냥 이렇게 쓰, 쓰면 안 되겠다. 얘를. 자, 그냥 가져올게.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오라는 것이 마이너스 x 플러스 오와 같다. 자, 그러면 없어지고 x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넘어가서 십, x라고 하는 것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이네요. 됐나요? 자, 근데 우리는 어떤 점을 구하고 싶은 거야? 양수, 양수 P, P값, X값. 그러니까 답은 루트 십. 어라? 그럼 마이너스 루트 십은 누구 거야? 네, 저기 답은 루트 십입니다. 근데 너희가 이렇게 생각해도 크게 무리는 없어. 내가 여기를 A, B라고 잡았으니까 여기다 집어넣어서 생각을 해도 된다. 또는 당연히 여기서 A, B라고 두면은 좀 약간 불편하겠지. 왜? 왜? 미지수 두 개인데 내가 이거를 이걸 이렇게 하면은 식 한 개밖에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아마 풀, 어? 나, 내가 생각한 게 맞는데 하면서 풀다가 보니까 갑자기 중간에 턱 하고 막히는 순간이 올 거야. 어, 그래서 좀 지금은 이렇게 푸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자, 이어서 할게. 이십팔 번입니다.
자, 이십팔 번 문제도 보면 내가 문제를 좀 바꾸라고 했어. P라는 점이 삼 콤마 사 그리고 Q라는 점이 십이 콤마 오. 정말 바꿨니? 바꿔서 Q죠. 이십팔 번에 이 콤마 오가 아니라 십이 콤마 오야. 자, 그리고 각 피오큐의 이등분선 이등분선과 피큐의 교점을 X. 어. 자, 그럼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얘들아, 중요한 거, 내가 원점 껴있으면 항상 어떻게 하라고 했지? 좌표를 그리세요. 십이 콤마 오기 때문에 좀 길게 잡은 것 뿐이야. 십이 콤마 오, 삼 콤마 사, 어, 삼 콤마 사, 뭐지? 어, 어, 이거 상관없어. 자, 여기가 지금 P점이고 여기가 지금 Q점이야. 자, 지금 뭐냐면 일단 그릴게. 원. 이렇게 되면 지금 삼각형에서 어디를 그으라고 했냐면 피오큐의 이등분선. 어, 여기 각의 이등분선을 딱 그으라고 했네. 오케이? 그랬을 때의 그 교점, 피큐까지의 교점, 요거의 x좌표를 A분의 B라고 나타냈을 때 A, 이렇게 하라는 거야. 자, 그러면 당연히, 자, 얘들아, 그림을 다 잘 그렸잖아. 시작할게. 원점으로부터 P까지의 길이 얼마? 삼, 사, 오. 자, 십이 가고 오 갔으니까 요만큼의 길이는 십삼. 자, 제가 뭐라고 했죠? 각 이등분선이면 어떻게? 오 대 십삼으로 내분하더라. 됐나요? 자, 따라서 삼 콤마 사와 십이 콤마 오라는 것을 사, 어, 오 대 십삼으로 내분하는 점. 자, 거기에서 지금 x좌표만 구하라고 했지? x좌표만 구할게. 십팔 분의 육십, 삼십구. 따라서 십팔 분의 얼마니? 구, 구로 약분하면은 이분의 십일. 그래 더하니까 십삼.